싱그러운 과일 선물 세트 언박싱. 키위, 망고, 파인애플을 소개합니다. 따뜻한 히터 온풍기와 함께 즐기는 과일 맛. 오 위입니다. 달콤함이 가득한 키위와 망고의 환상적인 만남. 프리미엄 과일 선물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신선하고 맛있는 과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하세요. 지금 바로 삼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. 사 위입니다. 싱싱함 가득한 온브릭스 프리미엄 과일바구니 칠 종 세트. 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점 일 킬로그램 푸짐한 구성에 고급 보자기 포장까지. 소중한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싱그러운 과일 육 종으로 구성된 온브릭스 프리미엄 선물 세트. 삼 점 삼오 킬로그램의 풍성함과 고급 보자기 포장으로 소중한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세요. 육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더욱 알뜰하게 준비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싱싱함이 가득한 과일 바구니로 소중한 분들께 마음을 전하세요. 당일 발송으로 신선함을 바로 전달해드립니다. 생일, 승진, 감사 등 어떤 날에도 훌륭한 선물이 될 거예요. 일 위입니다. 싱그러운 맛, 골고루 즐기는 행복. All바른농장 혼합팩, 파인애플, 키위, 적포도 삼백 그램을 오천구백팔십 원에 만나보세요. 신선한 과일 선물로 건강과 즐거움.